안녕하세요. 영흥숲공원 푸르지오 파크비엔 단지앞 스마트부동산 이순아입니다. 오늘도 입주하는 분이 계셔서 분주히 입주지원센터 관리실 다니다가 잠시 쉬고 있습니다. 여기는 영흥숲공원 푸르지오 파크비엔 단지 정원 휴게온실입니다. 비 내리는 영흥숲공원 푸르지오 파크비엔을 보면서 잠시 쉬어갑니다. 태풍 카눈이 우리 한반도를 관통하니 안전에 주의하라는 이야기들이 계속되고 있는 지금 우리 영흥숲공원 푸르지오 파크비엔은 피해가 없었습니다. 아직 입주하지 않은 세대는 입주지원센터와 관리실에서 직접 방문하여 단들이 하였다고 해요. 강원도, 대구, 기타 등등 피해본 지역들이 뉴스에서 전해지고 있는데요. 더 많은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